자, 요번 시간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쥐포채 굴소스 볶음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쥐포채나 진미채나 똑같은 거니까 똑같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쥐포채 볶을 소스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이렇게 좀 준비했어요. 왜냐면 물을 왜 준비했냐면 같이 볶으시면서 물을 조금 넣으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딱딱한 걸 좀 막아주기 때문에 제가 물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굴소스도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시고, 그 다음에 올리고당도 이렇게 듬뿍 한 수저 정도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소스를 만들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볶음에서 넣을 거기 때문에 요거 잘 저어서 굴소스가 좀 잘 녹도록 이렇게 해서 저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보시면 대체적으로 하시면서 마요네즈나 아니면 쥐포나 진미채 같은 경우를 물에 한번 헹궈서 쓰시긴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게 소스만 만들어서 그냥 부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깨도 같이 여기다 이렇게 나중에 볶으면서 같이 이거 부어줄 거기 때문에 그냥 다 넣고 같이 볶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소스를 만들어 놨으니까 제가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브유를 이렇게 해서 두르고, 자, 불을 켜지 않은 상태입니다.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불을 켜고, 자, 쥐포채를 이렇게 놓고 볶겠습니다. 이렇게 볶으시면 물기가 있을 때는 좀 뭐랄까 이렇게 표면이 좀 바삭바삭하지가 않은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표면도 바삭바삭하고 드실 때 이렇게 달라붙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딱딱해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아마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좀 볶겠습니다. 이제 달달달. 자, 이렇게 기름을 넣고 볶으시면 이렇게 노릿노릿한 이렇게 좀 나와요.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여기서 불을 한 칸만 줄이시고 소스를 여기다 이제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쥐포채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이제 그릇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이제.